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14세기 카슈미르의 신비주의자 랄라의 시집을 통해 여러분의 깨달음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시를 먼저 낭독하고 그 다음에 시를 자세히 해석하면서 깊이를 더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시. 느슨하게 꼰 실로 만든 밧줄로 나는 바다 위에서 배를 끌고 있다. 신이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나를 안전하게 건너게 해주시길. 구워지지 않은 진흙 컵에 담긴 물처럼 나는 소모되고 있다. 신이여, 내가 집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시길. 이제 해석을 통해 깊이를 더해 보겠습니다. 완벽한 문구로 구성된 이 시들이 자신들의 최고 깨달음을 시적으로 찬양하며 듣는 이들과 읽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싶어하는 거짓된 요기들과 구루들의 자기 축하적 자랑과 얼마나 다른지 보라. 그녀는 세상이라 불리는 삼사라의 바다에 있는 모든 이들의 상태를 정직하고 명확하게 묘사한다. 그리고 비칼파 삼매의 비이원적 상태에 확립되어 있으면서도 그녀는 자신과 절대자 브라만의 차이를 예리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의식적 존재로서 자신의 본질이 브라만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느슨하게 꼰 실로 만든 밧줄로 나는 바다 위에서 배를 끌고 있다. 이 구절, 느슨하게 꼰 실로 만든 밧줄은 우리가 축적한 카르마의 저장소로 긍정적, 부정적, 중립적인 것들을 포함한다. 우리 삶의 배는 그 카르마의 힘에 의해 계속되는 탄생과 죽음의 바다 위에서 추진되고 있다. 그것들은 약하다, 즉 느슨하게 꼰 것인데 카르마가 절대적이긴 하지만 후속 카르마의 행동에 의해 방향이 조정되고 수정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소함 요가 사다나의 실천을 통해 그러하다. 삶에서 삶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비롯되며 카르마는 우리의 의지와 욕망, 집착, 끌림, 혐오에 의해 창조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구현된 배를 스스로 끌고 있는 것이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과거에 우리가 작동시킨 카르마의 힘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현재를 창조한 그 힘을 통해 어떤 의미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행해진 것이다. 이번 생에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한 모든 것은 우리가 전생에 다른 이들에게 행한 것과 정확히 일치한다.
예수가 말했듯이 너희가 사람들에게 원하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했을 때 그는 고귀한 이상이나 황금률이라는 높은 덕목을 제시한 것이 아니라 카르마를 창조하는 방법을 말해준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남에게 행해야 한다. 자아 즉 에고는 우리의 행동이 다른 이들의 행동과 말로 정확히 우리에게 되돌아온다는 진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자신의 부정성을 직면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 진실을 듣고 매우 화를 낸다. 한 번은 누군가가 나에게 왜 사람들이 어린 시절에 성적으로 학대당하는지 묻는 편지를 보냈다. 나는 진실을 답장으로 보냈다. 어린 시절에 성적으로 학대당한 사람들은 전생에서 스스로 아이들을 학대한 자들이다. 그들은 즉시 폭발했다. 그녀는 자신이 어린 시절 학대를 당했으며 그것이 학대당한 이들을 돕기 위한 것이라고 단호히 알려왔다. 이런 구원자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달라. 나는 카르마를 믿으면서도 부정적인 일들이 자신에게 온 것이 전생의 부정성이 돌아온 것이라는 사실을 단호히 거부하는 몇몇 사람들을 알고 있다. 이는 심각한 영적 사회병리의 특성이다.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소함명상, 영적 공부, 선행, 그리고 타인에 대한 진정한 긍정적 태도를 통해 우리가 위대한 긍정적 영적 카르마를 창조한다는 사실이 있다. 그러나 특히 소함 명상을 통해서이다. 신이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나를 안전하게 건너게 해주시길. 이 구절에서 우리는 랄라가 단순한 책 속의 비이원론자가 아님을 알 수 있다. 그녀는 자신의 자아가 영원하고 브라만과 하나이지만 유한하며 브라만은 무한하다는 것을 깨닫고 따라서 절대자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음을 인식한다. 신이 기도를 듣고 응답한다는 언급은 보통 박티 추종자들의 특징으로 여겨지며 유치하고 이원론적인 의미로 해석될 때 그렇다. 그러나 랄라는 유한한 것과 무한한 것의 관계를 올바른 관점에서 보는 완벽한 지식자이다. 그들은 하나이지만 동일하지 않고 서로 다르며 구별되지만 분리되어 있지는 않다. 오직 요기만이 이를 진정으로 이해한다. 왜냐하면 이는 단순한 지적 개념화가 아니라 지각 경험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랄라가 무한자에게 기도하며 신의 작용을 통해 삼사라의 바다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완전히 믿고 있음을 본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신의 질서에 따라 일어나며 이는 신의 현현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랄라는 하나 속에 둘을, 둘 속에 하나를 분명히 본다. 이것은 모든 지식 위에 있는 지식이다. 정화자이자 비밀의 왕. 오직 신비주의자의 눈에만 명백히 드러난다. 바가바드 기타 9장 2절 말씀. 구워지지 않은 진흙 컵에 담긴 물처럼 나는 소모되고 있다. 이 구절에서 랄라는 방금 표현한 통찰이 없다면 절대자와의 일체성을 유지하는 대신 무지 속에서 삼사라에 흡수되어 버릴 것이라고 말한다. 구워지지 않은 진흙 속의 물은 결국 그 흙에 스며들어 가치 없는 혼란만 남기기 때문이다. 참된 자아의 지식을 배제하고 상대적 의식에 몰두하는 위험을 아는 이들이 현명하다. 신이여, 내가 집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시길. 이 구절에서 말하는 바는 깨달은 사람조차도 이 세상에서 완전히 안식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자아는 이 세상에 낯선 존재이기 때문이다. 자아는 삼사라의 변동 속에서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절대자의 깊은 곳에 속해 있다. 자아는 본질적으로 실제이며 상대적 존재의 세계는 본질적으로 비실제적이고 환영적이다. 따라서 해방된 사람이 자아 속에서 안식할 수 있을지라도 여전히 초월적 영역으로부터의 단절에서 오는 그림자가 남아있다. 우리 모두에게 이 상황은 말러의 제2번 부활 교향곡에 나오는 시에서 묘사된 것과 같다. 인간은 가장 큰 궁핍 속에 놓여 있다. 인간은 가장 큰 고통 속에 놓여 있다. 차라리 내가 천국에 있기를. 나는 넓은 길 위에 이르렀다. 그때 작은 천사가 나타나 나를 돌려세우려 했다. 아, 안 돼. 나는 돌려세워지지 않으리라. 나는 신에게서 왔고 신에게로 돌아가리라. 사랑하는 신이 나에게 작은 빛을 주시리니 그 빛이 나를 영원한 행복의 삶으로 인도하리라. 첫 번째 시. 느슨하게 꼰 실로 만든 밧줄로 나는 바다 위에서 배를 끌고 있다. 신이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나를 안전하게 건너게 해주시길. 구워지지 않은 진흙 컵에 담긴 물처럼 나는 소모되고 있다. 신이여, 내가 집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시길.
이제 해석을 통해 깊이를 더해 보겠습니다. 완벽한 문구로 구성된 이 시들이 자신들의 최고 깨달음을 시적으로 찬양하며 듣는 이들과 읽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싶어하는 거짓된 요기들과 구루들의 자기 축하적 자랑과 얼마나 다른지 보라. 그녀는 세상이라 불리는 삼사라의 바다에 있는 모든 이들의 상태를 정직하고 명확하게 묘사한다. 그리고 비칼파 삼매의 비이원적 상태에 확립되어 있으면서도 그녀는 자신과 절대자 브라만의 차이를 예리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의식적 존재로서 자신의 본질이 브라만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느슨하게 꼰 실로 만든 밧줄로 나는 바다 위에서 배를 끌고 있다. 이 구절, 느슨하게 꼰 실로 만든 밧줄은 우리가 축적한 카르마의 저장소로 긍정적, 부정적, 중립적인 것들을 포함한다. 우리 삶의 배는 그 카르마의 힘에 의해 계속되는 탄생과 죽음의 바다 위에서 추진되고 있다. 그것들은 약하다, 즉 느슨하게 꼰 것인데 카르마가 절대적이긴 하지만 후속 카르마의 행동에 의해 방향이 조정되고 수정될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소함 요가 사다나의 실천을 통해 그러하다. 삶에서 삶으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비롯되며 카르마는 우리의 의지와 욕망, 집착, 끌림, 혐오에 의해 창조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구현된 배를 스스로 끌고 있는 것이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과거에 우리가 작동시킨 카르마의 힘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현재를 창조한 그 힘을 통해 어떤 의미에서 우리 스스로에게 행해진 것이다. 이번 생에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한 모든 것은 우리가 전생에 다른 이들에게 행한 것과 정확히 일치한다. 예수가 말했듯이 너희가 사람들에게 원하는 모든 것을 너희도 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했을 때 그는 고귀한 이상이나 황금률이라는 높은 덕목을 제시한 것이 아니라 카르마를 창조하는 방법을 말해준 것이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남에게 행해야 한다. 자아 즉 에고는 우리의 행동이 다른 이들의 행동과 말로 정확히 우리에게 되돌아온다는 진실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자신의 부정성을 직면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 진실을 듣고 매우 화를 낸다. 한 번은 누군가가 나에게 왜 사람들이 어린 시절에 성적으로 학대당하는지 묻는 편지를 보냈다. 나는 진실을 답장으로 보냈다. 어린 시절에 성적으로 학대당한 사람들은 전생에서 스스로 아이들을 학대한 자들이다. 그들은 즉시 폭발했다. 그녀는 자신이 어린 시절 학대를 당했으며 그것이 학대당한 이들을 돕기 위한 것이라고 단호히 알려왔다. 이런 구원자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달라. 나는 카르마를 믿으면서도 부정적인 일들이 자신에게 온 것이 전생의 부정성이 돌아온 것이라는 사실을 단호히 거부하는 몇몇 사람들을 알고 있다. 이는 심각한 영적 사회병리의 특성이다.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소함명상, 영적 공부, 선행, 그리고 타인에 대한 진정한 긍정적 태도를 통해 우리가 위대한 긍정적 영적 카르마를 창조한다는 사실이 있다. 그러나 특히 소함 명상을 통해서이다. 신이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나를 안전하게 건너게 해주시길. 이 구절에서 우리는 랄라가 단순한 책 속의 비이원론자가 아님을 알 수 있다. 그녀는 자신의 자아가 영원하고 브라만과 하나이지만 유한하며 브라만은 무한하다는 것을 깨닫고 따라서 절대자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음을 인식한다. 신이 기도를 듣고 응답한다는 언급은 보통 박티 추종자들의 특징으로 여겨지며 유치하고 이원론적인 의미로 해석될 때 그렇다. 그러나 랄라는 유한한 것과 무한한 것의 관계를 올바른 관점에서 보는 완벽한 지식자이다. 그들은 하나이지만 동일하지 않고 서로 다르며 구별되지만 분리되어 있지는 않다. 오직 요기만이 이를 진정으로 이해한다. 왜냐하면 이는 단순한 지적 개념화가 아니라 지각 경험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랄라가 무한자에게 기도하며 신의 작용을 통해 삼사라의 바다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완전히 믿고 있음을 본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신의 질서에 따라 일어나며 이는 신의 현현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랄라는 하나 속에 둘을, 둘 속에 하나를 분명히 본다. 이것은 모든 지식 위에 있는 지식이다. 정화자이자 비밀의 왕. 오직 신비주의자의 눈에만 명백히 드러난다. 바가바드 기타 9장 2절 말씀. 구워지지 않은 진흙 컵에 담긴 물처럼 나는 소모되고 있다. 이 구절에서 랄라는 방금 표현한 통찰이 없다면 절대자와의 일체성을 유지하는 대신 무지 속에서 삼사라에 흡수되어 버릴 것이라고 말한다. 구워지지 않은 진흙 속의 물은 결국 그 흙에 스며들어 가치 없는 혼란만 남기기 때문이다. 참된 자아의 지식을 배제하고 상대적 의식에 몰두하는 위험을 아는 이들이 현명하다. 신이여, 내가 집에 도달할 수 있게 해주시길. 이 구절에서 말하는 바는 깨달은 사람조차도 이 세상에서 완전히 안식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자아는 이 세상에 낯선 존재이기 때문이다. 자아는 삼사라의 변동 속에서 떠다니는 것이 아니라 절대자의 깊은 곳에 속해 있다. 자아는 본질적으로 실재이며 상대적 존재의 세계는 본질적으로 비실제적이고 환영적이다. 따라서 해방된 사람이 자아 속에서 안식할 수 있을지라도 여전히 초월적 영역으로부터의 단절에서 오는 그림자가 남아있다. 우리 모두에게 이 상황은 말러의 제2번 부활 교향곡에 나오는 시에서 묘사된 것과 같다. 인간은 가장 큰 궁핍 속에 놓여 있다. 인간은 가장 큰 고통 속에 놓여 있다. 차라리 내가 천국에 있기를. 나는 넓은 길 위에 이르렀다. 그때 작은 천사가 나타나 나를 돌려세우려 했다. 아, 안 돼. 나는 돌려세워지지 않으리라. 나는 신에게서 왔고 신에게로 돌아가리라. 사랑하는 신이 나에게 작은 빛을 주시리니 그 빛이 나를 영원한 행복의 삶으로 인도하리라.